박항서 전 코치인 배지원 감독은 최근 베트남 축구의 현 상황과 월드컵 출전에 대한 야망을 강조하며 주목을 받았다. 이전에 박항서 감독의 체육보좌관으로 일한 배 감독은 현재 베트남 대표팀의 코칭 스태프는 아니지만 이들의 발전 과정에 여전히 관심을 갖고 있다. 배 감독은 자신의 개인 페이지를 통해 박항서 감독과의 성공을 회고하면서도 이것이 지난 일에 머무르지 않고 앞으로의 도전에서 베트남 축구가 직면할 어려움을 강조했다. 특히 월드컵 참가를 향한 기대가 높아지면서 그 도전은 더 커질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다. 이전 코치인 박항서는 지난 2년 동안 베트남 축구가 불안정한 토너먼트를 겪으며 변화를 많이 겪었다고 지적했다. 그러나 그 변화는 불가피한 상황이라면서도 안정적인 국가대표팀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효과적인 계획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그는 유럽과 아시아의 축구 강국들은 수십 년간 변화되지 않은 안정된 시스템과 환경을 갖고 있으며 이것을 베트남 축구도 추구해야 한다고 밝혔다. 그는 베트남의 잠재된 뛰어난 재능을 확인했지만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청소년 축구 시스템과 환경의 개선이 필수적이라고 언급했다. 배 감독은 또한 베트남의 청소년 축구 발전을 강조했다. 그는 이러한 발전이 베트남이 월드컵에 도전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이라고 강조했다. 베트남 축구의 미래를 이끌어갈 유망주들이 청소년 축구에서 발굴되고 지원받아야 한다고 강조했다. 베트남 축구가 동남아에서 1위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아시아 강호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청소년 축구 발전이 중요하다고 말한 그는 이를 위해서는 젊은 선수들에 대한 지원과 주목이 필요하며 또한 좋은 코치들을 양성하는 노력도 계속되어야 한다고 강조했다.